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여러분들 근육통이 너무 심하시다고요? 이 근육통이 너무 오래 가신다고요? 어? 나는 초보자인데 근육통이 너무 심해, 너무 오래 가. 난 바로 젖되는 거 아닌가? 바로 저승사자랑 하이파이브 모션 취하는 상황이 오는 게 아닌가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구십 퍼센트의 초보자가 왜 근육통이 이렇게 심하고 오래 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것을 회복을 바로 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알고 하기만 하셔도 굉장히 많은 부분 근육통을 바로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근육의 충격을 처음 느껴보는 거기 때문에 몸도 적응 시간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통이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고 더 오래 느껴집니다. 몸이 그만큼 회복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스트레칭을 더 자주 해주시고 오히려 쉬는 것보다는 헬스장에 가셔가지고 바로 또 몸을 조져가지고 운동을 해주시면은 새롭게 좀 fresh한 피가 몸에 수혈이 되고 circulation이 더 잘 되기 때문에 회복이 오히려 더 잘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bcaa라는 보충제를 섭취하시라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caa 보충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으로 이미 포스팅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보충제의 많은 이득 중에 하나가 근육통을 빨리 없애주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오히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더 좋은 부분이 뭐냐면은 내가 굉장한 파워인데 다이어트를 하고 싶어, 살을 빼고 싶어, 이런 분들은 굉장히 많은 부분 음료수에 중독돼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caa 제품은 음료수처럼 몸에 나쁘진 않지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고 맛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보충제라고 느껴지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음료수를 드실 바에는 이것을 드시면서 근육통도 없애면서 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였고, 마지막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초보자분들이 범하는 실수가 본인이 드셔야 되는 단백질의 함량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 몸무게 일 킬로그램에 이 그램의 단백질을 드셔주시는 것을 어떤 통상적인 어, 포뮬러로 보시면 되는데, 예로 따져서 남자분이 칠십 킬로그램예요. 그러면 하루에 드셔야 되는 단백질은 백사십 그램이겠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좀 더 적게 드셔주시면 돼요. 거의 한 일 점 오 그램 뭐 이렇게 드셔주시면 되는데, 결론적으로 단백질을 너무 적게 꾸준히 이렇게 드셔주시면은 근육 웨이트 운동을 해가지고 근섬유가 그만큼 찢어졌는데 이것을 회복을 하려면은 단백질 공급이 필요해요. 근데 그만큼 단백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찢어진 근섬유가 회복을 하는데 시간이 그만큼 오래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근육통이 더 심하고 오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드셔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너무 많이 드셔주시는 것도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맞춰서 드셔주시면은 굉장히 많은 부분 몸에 단백질이 그만큼 레디하기 때문에 근섬유가 찢어졌을 때 그만큼 회복이 바로바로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따라 하셔도 구십 퍼센트의 초보자분들이 근육통이 너무 심하고 오래 지속되는 것을 바로 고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